선생이, 선생이 좋아하는 풀이입니다. 선생이 좋아하는 풀이는 말입니다. 나는, 나는 말이야, 나는, 솔직히 말하면 나는 지식을 가지고 문제 푸는 걸 되게 좋아해. 왜냐하면 이게 딸려가지고, 아, 잘 못해, 수학, 알겠지? 이게 머리가 안 좋아서 나는 공식으로, 지식으로 문제를 푸는 걸 되게 좋아하는 편이야. 아, 그래서 여기다 공식이라고 쓸까, 공식? 그래서 공식 한번 써볼게. 왜냐면 선생님 필기노트에 없어. 미안하다 얘들아, 필기노트 없어. 첫 번째 우리 학생들 살펴보는 것처럼 이렇게 이 차하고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이 차하고 둘러싸인 넓이는 육분의 최고차항계수 A, 그 다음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몇 제곱이 되는 거야? 세제곱이 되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고. 알겠지? 두 번째 살펴보기로 할게 얘들아. 두 번째 살펴볼게. 이렇게 삼 차 함수하고 반드시 필요한 거는 접할 때만 가능한 거야 얘들아. 접할 때만 가능한 거야. 접할 때만 가능한 거야. 이거 접할 때만. 삼 차 함수와 접선은 덜 십이 분의 최고차항계수 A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얘는 네 제곱이 됩니다. 알겠죠? 접할 때만 가능한 거야. 네 번째 살펴보기로 할게. 네 번째, 살, 세 번째다. 세 번째. 미안해. 세 번째야. 세 번째 살펴보기로 할게. 세 번째 살펴볼게. 세 번째는 반드시, 반드시, 아유, 큰일 났다. 잘 그려야 되는데, 잘 그려야 돼, 얘들아. 반드시, 선생님 필기노트 없어, 얘들아. 선생님 필기노트 없어. 사차함수도 반드시 둘 다 접할 때밖에 없어. 둘 다 접할 때밖에 없습니다. 알겠지? 둘 다 접했을 때. 아, 둘 다 접했을 때 여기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원리는 풀어줄 거야, 얘들아. 그대로도 풀 거야, 얘들아. 알겠지? 그대로 풀 거야. 혹시 기억 안 나는 애들은 그냥 이렇게 풀면 돼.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 아, 삼십 분의 최고차항계수 A, 그 다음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다섯 제곱이 됩니다. 둘 다 접할 때밖에 공식이 없어, 얘들아. 알겠지? 요 공식 세 가지만 좀 기억해 주시면 돼. 육분의 십이 분의 삼십 분의 뭐 공통성이 없어가지고 조금 그럴 수 있겠지만 밑에 있는 게 얘들아, 밑에 있는 게 밑에 있는 게 얘가 뭐냐면 원래는 삼 곱하기 이고요. 얘는 사 곱하기 삼이고요. 얘는 말입니다. 오 곱하기 사예요. 원래 그죠? 원래는 아, 육 곱하기 오. 육, 오. 그래서 우리가 뭐 공통성은 없어 얘들아. 공통성 없지만 육, 십이, 삼십 이렇게 외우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 들고, 정답은 뭐니 얘들아? 정답은 문제 읽어보기로 할게. 문제 읽어보니까 사차함수가 이렇게 있고요. y는 x하고 y는 x하고 영하고 일에서 각각 접한다는 멘트가 써 있어 얘들아. 맞지? 걔 하나 안 걔 하나? 그때 여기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게 우리 목적이야. 맞지 얘들아? 요 둘러싸인 넓이는 어떻게 구하는 게 포인트가 되는 거냐면은 이렇게 구하면 돼 얘들아. 아, 우리가 본 것처럼 삼십 분의 최고차항계수 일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다섯 제곱이 되는 거니까 정답은 삼십 분의 일. 삼십 분의 일 정답 있니?
있지? 맞지? 아, 그래서 요렇게 선생이 좋아하는 풀이는 말이야. 선생이 좋아하는 풀이야. 선생이 좋아하는 풀이는 이렇게 보는 것처럼 공식을 이용하는 게 우리 목적이 될 것 같고, 선생은 되게 좋아해. 그냥 저거 딱 보자마자 십오 초, 이십 초 만에 풀어. 알겠지? 문제 딱 읽고 딱 쓰고 답 내, 나는. 괜찮아? 괜찮아? 그래서 요렇게 어, 공식 쓰고, 자, 공식을 좀 싫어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한번 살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고 얘들아. 알겠지? 돼, 안 돼? 괜찮겠어? 공식을 조금 별로 어려워하는 친구들에게는 한번 요 한번 가보기로 할게, 얘들아. 원리 그대로. 괜찮아, 안 괜찮아? 괜찮아? 음, 가볼게요. 자, 우리가 보는 것처럼, 우리가 보는 것처럼 두 그래프의 교점은, 교점은, 교점은 방정식의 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고. 괜찮아, 안 괜찮아? 괜찮겠어? 무슨 말하는 것 중에 하나는 거냐면은 우리가 y는 x와 이렇게 우리 학생들 문제 보니까 이렇게 접한대. 사차함수가. 맞지? 그러면은 우리가 영하고 일에서 접한다는 거야. 맞니? 그러면은 우리 이렇게 표현할 수 있거든. 아하, 에프엑스하고 x하고의 근이 영하고 영하고 일하고 일하고 접하는 거니까 중근이 되도록 이렇게 식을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고. 괜찮겠니? 뭐 여기까지 괜찮을 것 같아, 얘들아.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이 식을 이렇게 작성할 수 있거든. 에프엑스 빼기 x가 마치 근이라는 거는 영을 집어넣을 때 영 나오고 영을 집어넣을 때 영 나오고 일을 집어넣을 때 영 나오는 거니까 우리가 식을 작성할 수 있어. 어떻게? 에프엑스 빼기 x라는 게 영이라는 중근을 가졌고 일이라는 중근을 가졌다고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괜찮겠지? 여기까지 돼, 안 돼? 맞죠? 왜? 우리가 이거 식을 넘, 근이라고 하는 건 영 되게끔 만드는 게 포인트거든. 영 되게끔 만든 다음에 에프엑스 빼기, 왜? 에프엑스 빼기를 중근 이렇게 나올 수 있다고. 괜찮나요? 맞죠? 그런 상태에서 구하고 싶은 게 바로 뭐냐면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왜 영부터 일까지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건, 둘러싸인 넓이는 위에 있는 함수에서 아래에 있는 함수만 빼면은 둘러싸인 넓이를 구할 수 있다는 게 포인트가 되는 거거든. 그게 바로, 이게 바로 얘야. 얘야. 맞지? 왜? 에프엑스 빼기 x라는 게 식을 작성할 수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x제곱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 디엑스가 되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고. 요거 산수해 보시면은, 얘 이거 산수 어렵지만 삼십분의 일 나와요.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뭐 풀어도 상관없어, 얘들아. 이렇게 풀어도 상관없어. 알겠지? 고, 어려운 친구는 공식 외우고 들어가도 괜찮고, 어려운 친구들은 공식 외워도 괜찮아. 아니면은 요렇게 원리 그대로도 풀어봤으니까, 원리 그대로 풀어봤으니까 원리 그대로 풀어도 상관없고.